이번에는 변형을 한번 시켜볼게요. 사진 포즈를 그대로 그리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요. 그거를 변형시키는 거. 그래서 제가 포즈를 두 개를 한번 그려봤어요. 이 포즈랑 이 포즈를 한번 그려봤는데 그거를 어떻게 변형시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렸던 포즈랑 한번 비교해보세요. 비율을. 자, 아무래도 사진으로 그리니까 조금 더 음, 비율이 이 포즈에 비해서 조금 작아졌죠. 제가 그리고 상체를 사실 살짝 길게 했어요. 이거 그릴 때. 네. 다리가 너무 길면 그림이 심심해지기 때문에. 음. 그 다음에 이제 이 워킹하는 포즈. 이거는 어떻게 바꿀지 제가 한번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근데 워킹을 어, 좀 더 경쾌하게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서 다리를 조금 더 벌려주는 쪽으로. 어, 이거는 지금 무게중심이 물론 이쪽으로 좀 잡혔다고 볼 수 있지만 양쪽으로 좀 같이 벌어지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무게중심 상에 있어서도. 그다음에 얼굴이 지금 몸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돼 있으니까 얼굴 방향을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. 그렇게 해서 한번 그런 식으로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얼굴 미리 잡아놓은 거 지워주시고요. 방향을 한번 반대로, 몸이 이렇게 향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. 음, 얼굴을 조금 더 이쪽으로 한번 목선이 조금 살 수 있도록, 목이 조금 너무 똑바로 서는 것보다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얼굴을 좀 일로 옮길게요. 네, 그래서 지금 얼굴 방향 한번 바꿔봤고요. 그 다음에 음, 다리를 조금 더, 이게 이제 이 포즈 자체를 조금 경쾌하게 한번 바꿔보고 싶었거든요. 얼굴 방향 좀 바꾸면서 더, 음, 더 측면에 가까운 방향으로 한번 바꿔보고, 바꾸면서 다리를 양쪽으로 조금만 더 벌려볼게요. 그러니까 더 보폭을 크게 하는 거죠. 무릎을 조금 더 오게 하고 발목을 더 많이 오게. 네, 보폭을 많이 넓혔죠. 원래보다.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러고 나서 한번 정리를 해줘 볼게요.
밑에 거랑 안 헷갈리게 밑에 거는 더 세게 지워주시고 위에 거는 살짝 남겨서 이렇게 잘못하면은 지우개를 잘못하면은 이렇게 바꾼다고 다 바꿔놓고 원래 있던 거를 그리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잘 뭘로 바꿔야 되는지 잘 생각을 하셔서 그려야겠죠. 그래서 얼굴은 이 모델 얼굴을 방향 바꿔서 그리는 게 쉽진 않겠지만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이 보고 묘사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으니까 방향 바꿔서 하는 거 그냥 여기서는 약간의 상상이에요. 상상인데 지금 어, 이 모델이 고개를 숙였으면 어떻게 될까 이걸 생각하면서 이제 그리시는 거죠. 근데 모델 얼굴이 굉장히 개성 있는 얼굴이 지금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힘들어요. 그럴 경우에 개성이 있으면은 그 개성을 좀 강하게 표현을 하면은 그 모델 얼굴 그리기가 좀 쉽고요. 얘는 지금 우리가 얼굴 방향을 지난번에 연습을 했으니까 좀 그거를 어, 실전으로 연습을 해본다는 생각에서 한번 방향 바꿔서 그려보는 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숙였을 때 특징들 이런 거 좀 생각해서 바꿔주시면 되겠죠. 입술은 가운데를 먼저 이렇게 그리시면 측면 입술, 머리가 머리, 이마랑 머리통이 많이 보이죠. 가이드라인 좀 잡아주시고 여기 이제 머리가 귀가 위로 붙어야겠죠. 얼굴 숙였으니까 턱선은 갸름해지고요. 입술이 좀 너무 밑으로 처져갖고 코가 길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실루엣이 눈에서 들어갔다가 살짝 볼에서 나오는 실루엣, 입술 너무 두껍지 않게 살짝 수정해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헤어가 긴 헤어죠. 웨이브, 크게 웨이브 있는 긴 헤어.
그다음에 뒤로 좀 머리를 크게 묶어준. 이거는 이제 일단 인체 다 그리고 나서 정리해주기로 하고요. 인체선 완성선으로 먼저 잡아줄게요. 그리고 항상 착장을 대비해서 몸의 중심선, 뭐 허리선 정도의 가로선은 좀 먼저 그어주고요. 다리를 더 벌리고 있는 쪽, 그죠? 다리선을 잘 잡기 위해서 겹쳐 있을 때도 한번 쭉 이어서 그려보세요. 그 부분을 지워내시면 되니까 그걸 딱 잘라서 그리면은 아무래도 좀 부정확한 표현 나오기가 쉬워요. 마찬가지 가방을 들고 있는 손인데 일단은 맨손으로 그려줄게요. 조금 더 경쾌한 느낌, 다리를 많이 모았으니까. 근데 얼굴을 숙여서 이렇게 경쾌하다기보다 하여튼 음, 뭔가 지금 원래 있던 포즈랑은 좀 다른 느낌이 나죠. 귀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턱선을 그리고 보니까 귀의 위치 조금 더 올려주고, 귀가 많이 올라가면 더 숙인 느낌을 잘 살겠죠. 그 다음에 머리는 아까 그리다 말았는데 이제 방향을 잡았으니까 너무 진해지고 나면은 또 여러분이 지우개로 지워주시면 되고, 지금 사실 지금 머리가 이렇게 잘 표현이, 음, 사진이 되게 자세히 보이는 머리가 아니라 연습하기에 썩 좋은 머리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보이는 한도 안에서는 제일 비슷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금발머리니까 너무 어두워지지 않도록 뿌리 부분이나 뭐 그림자 부분만 살짝 어두워지게.
원래 귀 뒤, 목 뒤 이런 데는 많이 어둡거든요. 그 부분은 확실하게 어둡게 해주셔야 얼굴이 확, 음, 또렷하게 이미지가 살고요. 그 다음에 햇빛 받고 있는 이 가장자리 부분은 거의 흐리게, 그래서 지저분하지만 않게 흐리게 선 지워주시고요. 네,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한쪽 머리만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좀 금발 머리 느낌 나게, 또 약간 흐트러진 웨이브 느낌 나게, 음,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한번 얼굴이랑 그 헤어 지난번에 다 마저 못했던 거 이렇게 한번 연습해 주세요. 그리고 음, 그래서 이건 포즈 변형해 본 거고, 이 포즈도 제가 한번 그려왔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리선을 너무 벌리고 있어서 그걸 좀 모아주면 어떨까. 네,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. 다리를 좀 이렇게 모아서 그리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리고, 네, 포즈 변형을 음, 연습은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원래 그렸던 다리선은 좀 지워내고요. 그래서 다리가 너무 이제 극적인 느낌을 주려다 보니까 많이 벌어졌는데 조금 덜 벌어져도 이제 어차피 힘 받고 있는 다리는 이쪽이니까요. 덜 벌어지고 이렇게 모아지면 또 나름, 어, 더 활용도 높은 포즈가 될 것 같아요. 아까처럼 많이 벌리고 있는 것보다는. 그리고 지금 저 사진에서는 그 한쪽 다리를 돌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. 내 다리를 모으면서 그거를 좀 위치를, 그 높이를 맞추려고 해요. 네, 다리를 한 이 정도로 모아보면 어떨까. 아까 포즈보다는 조금 활용도가 있겠죠. 아까 포즈는 좀 패션 포즈로 하기에는 너무 다리를 많이 벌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선정리 없이 그냥 여러분 잘 보이게 어느 정도까지 모았는지, 그리고 이렇게 힘을 받지 않고 있는 다리를, 음, 변형을 시키면 그렇게 크게, 어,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포즈 느낌 바꿀 수 있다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선정리는 안 하고, 뭐 원래 있는 다리가 이렇게 모였다. 그래서 이 포즈의 느낌이 좀 이렇게 바뀌었다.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활용도 높은 포즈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변형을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옷을 입혔을 때 또 어울릴 포즈로 좀 변형을 시켜주고.